나 따라하는 거 맞아요.
자, 마이더스 레이싱의 지티원 드라이버 김무진 선수. 현재 차량은 페라리 사팔팔 지티쓰리, 코스는 데이토나 로드 코스. 저기서 제가 김민상 선수는 여유롭게 <laughs> 운동을 <laughs> 자, 지금 각자 드라이버들이 약 한 삼십 분 정도 연습 시간 갖고 실질적으로 이제 테스트를 받고 있는데, 확실히 코스에 대한 이해도는 빨리 습득을 한 것 같아요. 자, 시작!
밟아. 아예.
아까비.
오.
오! 어, 근데 섹터 쓰리는 무진이가 잘 탄다.
그러게요. 계속 퍼플인데.
어, 그쪽이 오히려 너무 와이드하게 타는 것보다 좁게 좁게 해서 턴을 빨리 하는 게 훨씬 빠른 것 같은데? 자, 이제 첫 랩 통과하고 있고.
오. 오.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연스러워.
어. 사십칠 초 페이스. 어, 여기서 욕심 뺀 게 잘했다. 나이스!
이
와! 와우, 사십칠 초 플랫. 자, 이제 기름은 팔 리터 남았어, 팔 리터. 아마 이제 한 랩 정도 더 찍을 수 있지 않을까?
펀드에서는 조금
무진이 장점 알았다.
뭔데요?
예비 동작이 좋아.
음.
어, 그니까.
네?
아! 칭찬해주니까 바로!
야, 잘하네.
아, 무진아, 왜 그랬어?
기분이 좋아가지고 엉덩이 한번
<laughs>
세레모니, 세레모니.
흔들어 봤어요.
아, 너 우리 얘기 다 듣고 있는 거야? 무진아, 사십육 초 한번 가보자. 이번 랩 끝나고 이제 집중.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오, 오.
아!
십억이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어. 아니야. 앞에 박아서 엔진이랑은 다 살았어.
아, 그러면은 칠억이라 할게요.
<laughs> 어.
오케이, 다 됐어.
자, 이제 마지막 한 랩. 어때? Nice!
이...
Nice. 좋았어.
아, 언더. 어, 탈출 좋았어. Nice. 야, 사십육 초 들어갔다. Wow.
육 초 구.
아, 근데 보니까 기름이 없어. <laughs> Wow! 김무진! 야, 사십육 초 구 베랩을 갱신하고. 자, 오늘의 경쟁 파트너죠. 김민상 선수 투입. 자, 자존심이 걸려있죠? 김민상 선수. Wow, nice. 탈출 nice. 아, 욕심.
아, 이렇게 하면 날아가는구나.
어, 어.
테스트 해본 겁니다.
부자연스러웠어, 민상아.
<laughs>
<laughs> 아, 안타깝지만 잡을 수 있어. 탈출 좋았어. 확실히 니네가 적응이 빠르다, 진짜. 적응력이 엄청 빨라. Nice. 아,
아, 근데 off track.
아, off track이요?
off track 떴어.
말도 안 돼.
잔디 밟았어. 두 번째.
음. 기록은 깬 것 같은데, 기록은 깼는데 인스를 먹어서 베랩으로 인정이 안 돼요.
천렙을 기록했다, 무진아 보이냐?
어, 사십육 초 팔. 욕심이 셌죠?
아, 무진이 따라한 겁니다.
<laughs> 너무 일찍 밟았어.
어, 근데 어, slowing fast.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지금 얘 아까 영 점 이 초 갭으로 갔었단 말이야. 안 돼. 오, 줄이나요? 아니야, 아니야. 늦었어.
다음에 줄이는 걸로.
아, 막랩에 해보겠다.
예, 아, 기름, 기름 태워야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지금까지의 과정은 기름을 없애기 위한. 야, 근데 기름만 없애야지 왜 타이어도 없애냐?
아이, 그 원주율 줄이려고.
어? <laughs> 어, 이것도 off track이야.
아,
너무해.
아니, 네가 어, 많이 찔렀어.
예, 안에 좀 많이 파긴 했어요.
Nice. 아, 근데 중간 속도가 느려.
네.
어. 아, under죠? 오, 살렸어. 오, 이거 잘하면 깨겠다.
빠른데?
페이스가 빨라.
네?
아니야, 아직 시케인 하나 남았어.
치킨 하나 남았다, 치킨.
음.
치킨.
아, 김민상 선수 기록을 깬 것 같습니다.
아무런 식당입니다.
사십육 초 육 페이스. 어? 느리다. 탈출이 느렸어.
아무런 식당입니다.
사십육 초 칠 페이스. 아, 김민상. 오!
이야.
민상이 몇 초 찍었니?
육 초, 육 초 칠.
칠칠이요.
육 초 칠칠이.
네.
아, 무진이의 기록은 깼네.
점 이?
제, 제가 몇, 제가 몇 초였죠?
야, 영 점 이 초?
육 초 구, 구면.
끝내.
기름 없나요?
어. 이번엔 못 달려.
아, 그래요?
어. 왠지 더 빨라지지. 기름이 없어서 그런 거야.
기름이 없어서 빠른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실제로 내구레이스가 나가잖아? 그러면 정말로 뒤로 갈수록 빨라져.
덜 떴다, fuel.
어.
자, 들어가자.
아.
영 점 이 초, 영 점 일 초?
자, 이제 랩을 비교를 해보면, 아, 무진이도 마지막에 찍었네.
얼굴 약간 빨개지지 않아요?
사십육 초 구, 사십육 초 칠.
얼굴이 점점 빨개져. 원래 빨개.
근데 민상아, 평균 랩이 무진이가 훨씬 좋아.
네.
아니네, 평균 랩이 네가 좋네?
아, 민상 씨가. 무진 씨 천천히.
어, 민상이가 저게 좋았네. 평균 랩이.
<laughs> 어.
어, 무진 어떻게 된 거야?
예. 좀 더 연습을 하겠습니다.
어, 좀 더 연습해야 되겠지?
예.
어,
어, 민상이 일단 기록상으로는 현재 일 등.
네.
하지만 우리가 기록만으로 선수를 뽑지는 않으니까 어, 결과는 좀 두고 보는 걸로.
아, 그렇죠. 네.
오늘 해보니까 어떠니?
멀미나요.
재밌었습니다.
어, 잠깐만. <laughs> 넌 멀미나요고.
네, 멀미나요.
넌 뭐라고 했어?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었습니다.
예.
자세가 안 돼 있구만, 김민상.
죄송합니다.
<laughs> 무진이도 아이레이싱 얼마나 해봤어?
오늘 처음 해봤습니다.
진짜 다르다. 민상이는 아이레이싱 얼마 만에 해본 거야?
저는 그 에이비엑스 했을 때 해보고 그때 처음 하고 지금 예, 영 안 하다가 두 번째로 했어요, 지금.
어, 작년에. 두 번째? 어떻게 처음 해보고 두 번째 해보는데 이렇게 좋은 기록을 낼 수 있을지 대단하다. 자, 오늘 특별 심사위원 유성열 심사위원 한 말씀 하신다면?
민상 씨 빠른데 멀미만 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멀미하는 드라이버.
죄송합니다. 멀미약 먹고 오겠습니다.
<laughs> 어.
<laughs>
네, 뭐 오늘 일단 전체적인 기록은 받고 앞으로 대회 나갈 거는 운영진들이 임원분들이 좀 협의를 해서 이번 주 내로 발표해 주는 걸로 할게.
네.
아무튼 오늘 너무 고생 많았고 마지막에 화이팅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과연 누가 될까요?
모르죠?
무진이 될 것 같은데.
<laughs>